성공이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대신할 수 없음을 깨달은 서진. 서진 씨는 성공에 대한 관점을 바꾸게 된 아주 일상적인 순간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옛 가족 사진들을 보다가 자신이 너무나 많은 중요한 순간에 부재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는 당시 커리어가 정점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구석에 이름 모를 공허함이 밀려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성공이 많은 것을 가져다 주었지만 가족과 잃어버린 시간만큼은 되살릴 수 없음을 인정했습니다. 놓쳐버린 식사 시간, 나누지 못한 대화, 가족들이 그를 필요로 할 때 곁에 있지 못했던 날들은 명성으로도 보상받을 수 없는 대가였습니다. 그 순간 서진 씨는 일과 가족 사이의 경계를 더 명확히 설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깨달음이 커리어를 포기하게 만든 것은 아니지만 우선순위를 재조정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서진 씨에게 진정한 성공이란 너무 늦기 전에 가족과 충분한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을 때 비로소 완성되는 것이었습니다.